이제 거래 신고가 십일월 달까지 완료가 되어서 십일월 거래량이 이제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제가 보통 매매 사례 영상에서도 보여주는 그런 거죠.
그쵸, 그쵸.
지금 보시면 십일월 달에 총 구십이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서울시 상업용 부동산만 집계를 한 거고, 주택 건물이나 이제 주택은 제외를 한 거예요.
네. 음, 음.
십일월 달에는 구십이 건, 시월 달에는 구십팔 건, 점점 떨어지고 있죠. 이백이십칠, 백육십구, 백오십삼, 백십육, 구십팔, 구십이. 십이월 달에는 제 느낌엔 좀 올랐을 것 같아요.
음, 거- 근데 저희가 체감을 하기에도 거래가 좀 많았었고, 근데 이제 기존에 한 이, 삼 년 전이랑 비교했을 때만 보더라도 정말 현저히 많이 떨어졌어요.
네. 맞아, 맞아. 음. 음, 음. 작년 십이월이랑 비교를 하면 작년 십이월에는 뭐 이백구십팔 건, 십일월에는 삼백 건이었는데 거의 삼분의 일 정도 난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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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거래량은 좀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네, 바로 다음으로 네, 구별 거래량 보시겠습니다.
음, 음.
구월, 시월, 십일월 이렇게 집계가 됐는데, 이제 보통 제가 합계로 봤을 때 탑 파이브를 이제 색깔을 칠해놨어요.
네네네.
음. 강남구가 삼십팔 건, 그 다음이 이제 중구, 명동이 있는 도시죠.
음,
이십오 건, 종로구 이십 건, 용산구 십칠 건, 서초구 열아홉 건.
음, 음,
나머지는 이제 한 뭐 영등포, 성동구, 뭐 마포, 여러분들이 대부분 아실만한 그런 지역이 거래량이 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이 등이 이십오 건인데 강남이 삼십팔 건으로 이제 압도적으로 많이 있는 거죠.
음. 매수자분들 말씀 들어보면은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음, 음.
이 지금은 꼭 들어가야 된다, 절호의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조금 더 높지 않나. 십이월 달은 더 높아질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이 시장이 안 좋은데도 그래, 그래도 거래가 되는 것은 강남구다 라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송파구 보시면은 십일월 달에 두 건, 시월 달에 한 건도 없었잖아요.
맞아요.
생각보다 송파구가 좀 많이 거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근데 확실히 이제 인기가 이제 강남 삼 구라고 하는데 사실 송파는 약간 송파를 좀 뭔가 이렇게 비하는 건 아닙니다.
음, 음. 음, 음.
근데 강남 서초에 비해서 좀 투자성으로는 좀 떨어지는 부분은 있기는 있어요.
음. 음.
네네.
마포구가 또 한 건 나왔어요. 원래는 또 꼬마 빌딩이나 상업용 부동산이 마포가 좀 인기가 많았었잖아요. 네.
여기서 아 지금 세 건 한 건이네요, 그렇죠?
네, 팔삼일.
네네. 근데 여기서 제가 좀 보여지는 게 정확하게 그 꼬마 빌딩들.
네. 음, 음.
마포는 사실 좀 꼬마 빌딩 저희가 성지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음, 서교동, 연남동 이런 데가.
음, 네네, 그렇죠. 근데 확실히 지금 그 지역대에 꼬마 빌딩이 많이 나오냐라고 했을 때는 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 정도의 건물을 괜찮다, 저희가 이건 거래가 되겠다라고 싶은 물건들이 저는 잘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이 좀 거래량에 반영이 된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예, 또 마포구가 상권이 너무 커져가지고 어느 한 군데 집중될 수가 없다 보니까 특히 서교동 같은 경우가 지금 좀 많이 다른 곳에 비해 밀리고 있죠.
음, 음. 네네네.
매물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강남구는 이제 십일월 달에도 열다섯 건으로 거래량은 가장 많이 됐습니다.
음,
음. 그럼 이제 거래 금액 봐야죠. 총 거래 금액인데 이제 이게 만 원 단위예요.
음.
그래서 이게 얼마냐면 일조예요.
그렇죠, 네.
일조. 일조 육백칠십일억입니다.
음.
이게. 예.
음.
그러니까 전체 서울시 비중으로 따지면 강남이 혼자 이십구 퍼센트, 사분의 이를 넘는 수치를, 그러니까 돈이 그만큼 강남 쪽으로 다 들어오고 있다.
네네. 진짜. 아, 대단하다.
두 번째는 종로구. 종로구가 십팔 점 칠 퍼센트인데 시월 달에 이제 육천억짜리, 네, 그 종로타워가 거래가 됐다 보니까 그 수치가 반영이 돼서 사이즈가 큰 거고, 그거 다 빼면은 한 오백억, 이거는 한 사백억 정도, 얘도 이제 육백억 가량 거래가 됐습니다.
음. 그렇죠. 큰 거래가 있었죠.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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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평균적으로 봐도 한 오백억 정도가 평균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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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로도 이제 그걸 빼면은 그렇게 많이 거래가 되는 건 아니다.
금액적으로 보면은. 네네네. 음. 맞습니다.
네, 근데 중구는 이제 팔 점 오 퍼센트인데 십일월 달에 천구백억 가량이 됐고, 금천구도 이때 좀 거래가 컸었어요.
맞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천사백억 짜리가 큰 게 있었다 보니까 이렇게 큰 수치가 나올 수 있고, 돈이 들어오는 데는 서초, 뭐 영등포, 뭐 종로, 중구 이 정도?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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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이제 제가 평당가는 대충 어떻게 거래가 되는지 바로 보도록 하시죠. 이게 뭐냐면은 이제 거래 금액과 대지 평수로 그냥 나눠버린 거예요.
음,
건물이 이제 있지만 그래도 그냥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총 거래 금액 나누기 이제 대지 면적으로 나눈 거라서 대략적인 수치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전체적으로 이제 강남구가 토지 평당가 이억 오천 정도가 잡혀 있고, 쭉 내려오면은 이제 서초구가 일억 삼천, 네, 영등포가 일억 이천, 네, 나, 나머지 종로구랑 중구가 한 이억 정도.
음, 네네네. 음, 음. 음.
종로구도 이제 종로타워가 평당 사억 정도의 거래가 됐어가지고 이억 사천에 찍힌 거고, 중구도 뭐 나름 상업지가 이제 잘 받쳐져 있는 곳이다 보니까 음.
음. 음, 음. 중구는 또 워낙 큰 건물들이 또 많아가지고요. 예, 충분히 저렇게 거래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강남도 이제 십일월 달에 이억 한 팔천 정도가 찍힌 이유가 테헤란로에 십일월 달에 그 삼성 화재, 삼성 사옥이 거래가 됐거든요.
음, 네네. 맞습니다.
그게 이제 몇천억이 거래가 됐다 보니까 그게 좀 크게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주요 지역 빼고는 일억이 다 안 되고 있죠. 총 합계로는 서울시 총 평균은 이제 일억 삼천 정도가 서울시 평균으로 거래가 된다. 이제 여기까지 저희 거래량을 다 보여드리고 매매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보여드릴 사례는 이제 역삼동에 최근에 거래가 된 사례인데, 위치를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역삼역이 이렇게 있어요.
음.
네, 역삼역이 이제 이렇게 있고, 내려오면은 여기가 이제 그 역삼세무서, 네, 구역삼세무서 사거리가 이제 있고, 바로 여기 이면도로 코너에 있는 건물인데요.
세무서 사거리. 네네네.
이게 이제 최근에 신축이 된 그런 건물이에요.
음,
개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위치는 다 뭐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개요를 보시면 네, 삼일날 계약을 하고 네, 일월 구일 저번 주쯤 이제 잔금을 한 케이스인데, 대지 면적은 이제 팔십 평, 연면적은 이백칠 평이고요.
음. 네네네. 십일월 삼일 날 거래가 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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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준공은 이십이 년 팔월 달에 준공이 됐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금속 판넬로 이제 마감을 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셀링 포인트는 뭐냐면은 수익률이 삼 점 사 퍼센트가 나왔던 거, 삼 점 오 퍼센트가 나왔던 거죠.
음, 음. 그렇죠. 삼 점 오 가까이 나왔었던 건물이죠.
예, 예, 그러니까 임대료가 거의 삼천사백이 월세로 나오고 있어서 나름대로 강남권에서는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는 건물이었는데 이제 이게 아이티 업체가 쓰고 있었잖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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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아이티 업체가 통임대로, 통임대로 다 쓰고 있었는데 삼천사백을 내고 이제 쓰고 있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약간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근데 저는 좀 반대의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음. 음.
왜냐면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거래를 해서 일월 달에 이제 잔금을 진행을 했는데, 그러니까 여기 상권이 엄청 활발한 곳은 사실 아니거든요.
아. 뭐 상권이 뭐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네네, 그러지도 아니고, 그리고 또 약간 그 통임대에 들어간 업체가 제가 알기로는 스타트 업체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임대료 수준도 솔직히 너무 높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이분 매입하실 때 단독 개인 명의로 매입을 하셨더라고요.
음.
또 대출도 아예 없이.
대출이 백이십억짜리 사는데 대출이 하나도 없어요.
네. 네. 근데 뭐 사실 이게 허위 임대나 뭐 이렇다라기보다는 임대차 계약은 다 되어 있으니까 이제 매입을 하셨겠죠.
예.
근데 그건 이제 안전성은 보장을 못 하는 거죠.
음.
스타트업에 관련된, 뭐 물론 이건 저만의 생각일 수는 있겠지만 안정성은 보장을 전 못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평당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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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평당가가 일억 이천이거든요.
일억 이천.
네. 근데 이번에 대로변에 거래가 된 게 일억 이천에 거래가 됐어요.
대로변이 일억 이천.
네, 대로변이.
음.
그래서 이 금액이 과연 맞나? 건물 가격도 저희 한 이십억 정도로 잡았는데 건물 가격 제외하면 한 일억 사천 정도 되거든요.
잡았죠. 예, 예. 음.
이제 그 금액에 이 위치를 좀 들어갈 만한 건물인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 조금 너무 높게 매입을 하시지 않으셨나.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건물이 잘 지어졌고 좋은 컨디션에 내가 굳이 손볼 게 없는 상황이고 내가 신축을 할 필요도 없고 리모델링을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사서 임대료만 받으면 되는 그런 좋은 컨디션의 건물인 건데 임대료가 삼천사백이면 잘 나오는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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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이게 밀리지 않고 임차인이 나가지 않으면 나름 난 괜찮다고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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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님 생각은 네네네.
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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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평당가가 비싸고 하긴 하지만 그만큼 노력이 다 들어있는, 내가 아무것도 손대지 않아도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물론 이제 짚어야 될 게 많이 있긴 한데 평당가도 시세 대비 좀 뭐 비쌀 수도 있고 하긴 하지만 그냥 대출을 없이 이렇게 사는 분 입장에서는 이런 게 편하니까 이런 것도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인식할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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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그쵸. 음, 네네, 맞습니다.
네, 바로 다음 사례 가시죠.
어, 이 건물은 사실 이제 제가 어제 매수자분 이제 세 분 정도랑 이제 미팅을 했었었는데, 네, 어제 미팅을 진행을 하면서 어, 이 건물은 어떤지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아우, 바빠.
그래가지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고객분한테는 좀 바로 추천을 드리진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은 드렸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 건물이 거래가 됐는데 십이월 달에 거래가 됐거든요. 근데 아직 등기는 넘어가지 않은 건물이에요.
음, 음, 음,
실거래는 이제 구십삼억에 되어 있는 거고, 대지 면적은 육십삼 평, 건물 연면적은 백사십삼 평에 지하는 없고 지상 오 층 건물입니다.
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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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 위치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에요. 신사역 일 번 출구에서 바로 이렇게.
음, 음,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도산공원이 있는 쪽인데, 저도 금액은 나쁘지 않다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근데 이제 기존에 맨 처음 시장에 나왔던 금액은 좀 높았었거든요.
어, 맞아, 맞아.
한 백십억대?
옛날에 백십억 정도였죠.
네네네, 그 정도 금액이었어가지고, 그래도 이제 이 건물에 일단 뭐 단점을 짚기 전에 좀 제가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메인 역이다 보니까 그래도 그 더블 역세권에 이 정도 위치면은 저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금액적인 부분도 일억 사천, 어, 저는 평당 일억 사천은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이제 종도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하다 보니까 상당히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매도자분이 안에 있는 임차인분들을 이제 명도로 네, 해주시는 이제 계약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뭐 이 건물을 신축을 한다던가 아니 리모델링용으로는 저는 상당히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명도 조건으로?
약간 아쉬운 부분은 바로 이게 임차를 구성이 될까? 이 생각 좀 해봤었어요.
음.
그거 빼고는 다 괜찮은 건물이긴 해요. 방금 전에 물건이랑 이 건물을 좀 비교를 해본다면은 저도 또 이 건물을 또 매입을 하지 않을까.
음. 나도 전 건물이랑 얘랑 비교를 하면 난 얘가 낫다 라고 생각을 해.
음, 네네. 그쵸. 추가로 아마 제가 봤을 때 신축을 하거나 아니면 리모델링 하면은 최소 못해도 한 십억에서 십오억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니까 신축은 더 들어갈 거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이 건물이 더 좋다 생각하는데, 아 약간 임차 부분에서는 좀 고민이 있지 않나.
음. 맞아.
이게 또 생각보다 여기가 네.
심한데 근데 다행인 게 얘 건물 앞에가 삼거리라서 그래도 이 건물 좀 개방감이 좀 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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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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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보면은 여기가 삼거리여서 이상하게 코너 같은 느낌이 딱 보면 여기가 이제 사거리잖아.
음, 음,
여기가 삼거리잖아.
음, 음,
근데 여기도 이제 넓 있어서 코너 같은 느낌도 들어가지고 나는 그래도 신사역 인근에 이 정도 백억대 미만의 이런 물건 찾기도 쉽지 않으니까.
음, 음. 좀 기대가 돼요. 나중에 이 건물을 뭔가 꾸밀 때 이제 리모델링을 하거나 신축하게 되면은 좀 어느 정도의 좀 건물이 나올지 좀 기대가 되기는 합니다.
음, 음. 네.
네.
사례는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보여드리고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부동산 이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음. 이슈.